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의원입니다. 후보자님,
네,
장관 내정된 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
잘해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잘해주십시오.
네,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제가 간절히 요구하고 싶은 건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단 대한민국이 소멸될 위기입니다. 인구 관련한 내용이 다시 또 필요하지만 대한민국의 아이를 낳으면 가족이 행복하고 그리고 그 아이의 출생이 행복하고 그리고 또 육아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국가가 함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위원님께 많이 여쭙고 많이 상의 드리면서 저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알게 되었어요. 아이가 아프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고 처음으로 발달장애라고 하는 가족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제가 그전부터 듣긴 들었지만 그 발달장애 가족의 어머니들은 아이가 떠난 바로 다음날 떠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워낙 밝고 또 일을 열심히 하고 그런데 한켠에 아픔이 있다는 걸 알았지만 그 아픔이 그래도 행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아이는 저의 시작이자 전부이자 마지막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그래서 또 생활하기도 좀 힘들고 그랬을 겁니다. 사실 아이의 엄마, 여성들은 힘이 듭니다. 아이를 낳는 것도 그리고 키우는 것도. 그래서 그동안은 또 한 명의 여성, 저도 그랬고 저희 어머니가 아이들을 키워주셨죠. 또 한 명의 여성이 같이 희생을 해야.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도 행복하더라고요. 그렇죠? 좀 힘들지만 행복해요. 내 아이 때문에 내 아이가 힘에 겹지만 그래도 행복한. 그래서 아까 우리 백승아 의원이 질의했지만 국회의원 모두가 함께 그 발달장애 아이들을 책임지자라고 하는 법안을 만들었고 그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렇죠?
네, 그랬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더더욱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에 대한 애정도 갖고 있고 여성에 대한 애정도 갖고 있고, 아니 대한민국에 여성만 있지 않잖아요. 남성도 절반, 여성도 절반. 이제 저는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 청소년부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야를 더 열심히 잘 살펴서 차별받지 않는, 특히 여성이 차별받지 않게 그런 제도 저희들에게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추진하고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위원님께 많이 여쭈면서 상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시는 말씀 깊이 새겨서 그것이 예산으로 정책으로 그리고 제도화로 착근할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정책 질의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이번에 7월 1일부터 그 이혼한 가정의 양육비를 주지 않는 다른 부모가 있어요. 그래서 양육비를 먼저 지원하고 그리고 후 나라가 구상권을 청구하자, 이런 제도가 제가 2012년에 처음 법을 만들었고 그것이 세 번의 개정안을 통하고 이번 7월 1일부터 실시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모든 양육비를 못 받는 가정에게 주는 게 아니라 그 소득 150%인 가정에게만 지원합니다. 전체 다 해서 5만여 한부모 가족인데요. 그 가족 다에게 저는 좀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또 법안 개정안을 발의하게 될 건데요. 이 모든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모든 가족에게 나라가 선 지급하고 후속 구상권을 청구하는 제도 한번 추진해 주시겠습니까?
위원님과 긴밀하게 상의 드리면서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양육비 선지급제가 일각에서는 그것을 혹시라도 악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현 상황을 무엇보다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지급 신청 사례라든지 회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살펴봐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소득 기준 완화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리스크라든지 아니면 이 기준을 완화했을 때 오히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더 많은 것인지 정확한 숫자와 데이터로 분석을 한 다음에 의원님과 면밀하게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의원님께서 제안해 주셨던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책임지고 전면 모두에게 선지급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악용하는 사례가 최근에 몇만 원만 좀 보내면 그 후 구상권 대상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제대로 된 양육비를 줘야 되는데 그렇게 빠져나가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영상 한번 띄워주겠습니까? 양육비 꼼수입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직전 3개월 또는 연속 3회 이상 불이행을 해야지 이 신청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 부분이 사각지대라 여겨져서 어떻게 하면 제도 개선을 조금 더 할 수 있을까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서 든든합니다. 강력하게 요구하고요. 이제 더 이상 나누거나 차별하지 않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양육비도 너무 작습니다. 그 어렵게 사는 가족들이 나라가 책임져주고 나쁜 짓을 하는 다른 한부모에게는 나라가 책임을 구상권으로 확실히 묻고 처벌도 할 수 있게 이렇게 갖추면 좋겠다 생각하고 그렇게 추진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원님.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